안녕하세요, 이지풋입니다. 오늘은 드리블의 정석 8장 팬텀 드리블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팬텀 드리블을 배우시기에 앞서 앞에 가르쳐 드린 드리블의 정석을 보고 오신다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테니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축구나 풋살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동작을 한 번쯤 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당연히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볼을 때려서 옆으로 보내시기 때문에 밀어서 볼을 옆으로 보내시는 동작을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볼을 때리게 되면 제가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되도록 볼을 밀어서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팬텀을 쓰실 때 몸의 중심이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. 볼을 밀어서 옆으로 이동을 해야지 내 몸과 함께 이동을 할 수 있어서 더욱 빠르고 안전하게 볼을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강조해서 가르쳐 드리고 싶은 부분은 볼을 때리게 되면 저랑 볼이랑 멀어진다는 거, 그리고 제가 볼을 밀게 되면 볼이 항상 저랑 함께 한다는 거, 그 부분을 좀 강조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드리블 9장은 제가 댓글을 통해서 배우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그거를 토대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